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6월 26일 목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6월 25일 6.25 전쟁 75주년을 맞아 전쟁의 아픔을 되새기고 호국 보훈의 숭고한 가치를 널리 알리고자 상주 마리앙스 웨딩 컨벤션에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대한민국 6.25 참전 유공자회 상주시 지회가 주관했으며 강영석 상주시장을 비롯해 6.25 참전 유공자 및 유족, 보훈단체장 등 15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박진훈 6.25 참전 유공자회 상주시 지회장은 기념사에서 참전용사의 희생과 헌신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며 앞으로도 그 정신을 계승해 전쟁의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평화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겠다고 전했습니다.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과 건전한 기부문화 조성을 위해 농협 출신 전현직 상주시 출향인으로 구성된 300회 박진희 회장 외 50여 명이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상주시로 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 행사는 농협 상주시 지부에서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를 위해 농협 내 상주시 출향 인사들에 대한 고향사랑 기부 참여 안내에 농협 300회 회원들의 적극적인 동참으로 성사되었습니다. 상주시는 지난 24일 한국산업단지공단 경북지역본부에서 한국산업단지공단과 외답 농공단지 패키지 지원사업 추진 및 관리 운영에 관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지난 4월 2025년 농공단지 환경조성 패키지 공모 사업에 선정돼 협약을 체결하게 됐으며 한국산업단지공단은 사업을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상주시는 사업의 설계와 공사 등 사업 수행과 준공 후 관리 운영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본 사업은 2025년 7월부터 29년 6월까지 4년에 걸쳐 이루어지고 총 사업비는 88억 6천만 원으로 청년문화센터 건립과 아름다운 거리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청년문화센터는 기존 주차장 부지를 활용해 3층 규모로 구성해 1층에는 근로자 편의시설과 기업 홍보관, 2층에는 관리사무실과 회의실, 운동시설 등을 배치하고 3층에는 근로자 기숙사, 공유주방, 공유거실 등의 공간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아름다운 거리 조성 플러스 사업은 농공단지 내 스마트 쉘터, 무인 키오스크, 공유 이동장치 충전 및 주차 공간 조성, LED 바닥 조명, 배수로 허브 조경 등을 조성해 근로자들의 휴게 공간 및 인근 지역민들의 산책과 운동을 위한 일상의 힐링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사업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준공한 지 30년 이상이 된 노후화된 농공단지에 문화 편의시설 등을 집적화하고 농공단지의 경쟁력을 강화해 청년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6.25 참전유공자 나라사랑 보금자리 준공식이 오늘 오전 10시 30분 외답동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걸음마를 뗀 아이들은 몸을 가만두지 않고 뛰어다니고 수업이 끝난 어린 학생들은 교실을 빠져나가면서 우르르 운동장을 가로지릅니다. 달린다는 것, 달릴 수 있다는 건 인간의 본능이자 능력입니다. 새는 잘 날도록 진화했고 물고기는 헤엄쳐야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포유류 중 가장 털이 적은 이유가 있었으니 오래오래 달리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미약한 인류는 달리고 또 달리면서 생존을 거듭해왔습니다. 아직은 힘을 좀 내줘야 하는 목요일이지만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르기 좋은 하루입니다. 옥상 달빛에 달리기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 1등 아닌 보통들에겐 박수조차 남의 일인 걸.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뚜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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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두.